왜 나 이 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케이, 겐지. 고민 많이 했다.
한번 이겨봅시다.
했다고요?
나 오늘 다 졌어. 물론 한 판 했어. <laughs> 한 판 했는데 졌다고.
오늘은 내가 승리의 아이콘이야.
안녕하세요.
김브로, 워존의 농부는 잊어. 여긴 옵치의 농부라고.
맥크리.
농부요?
아니요.
애쉬 나오나?
아니, 312.
자, 화이팅.
자리야, 라자 모이라.
확인, 확인.
맞아.
뒤로 백.
네.
라자 모이라 애쉬, 맥크리.
이거 한번 맞아주세요.
네, 맞아 드렸어.
감사합니다.
통갈, 통갈, 통갈.
방벽, 방벽, 방벽. 맥크리 앞에, 맥크리 앞에 주방.
주방, 주방.
뒤에 애쉬 힐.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어, 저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통갈이에요. 겐지 케어 안 돼, 겐지 케어 안 돼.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애쉬 개피, 애쉬 개피.
날카.
괜찮아, 괜찮아.
왼쪽 방에 뭐
하나,
저희 왼쪽
있어요?
하나.
있어요.
I'm alive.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뒤에, 뒤에. 빠짐.
하나, 하나 컷.
붙어요.
I'm aliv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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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Oh, help me.
자리야.
What, where are you?
I'm here.
여기, 여기 몇 개국 사람 있는데?
Hello.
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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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확인, 확인, 확인. 용감 있어요?
나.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옆으로
오른쪽.
거의 다 쳤다.
갔다. 거점, 거점, 거점.
강해피.
누나, 저 뛰어도 돼요?
아, 목, 어어어.
뛸게요.
아! 밥 깨어났어.
어머니.
저기 망치 찼어요.
가위. 네.
희망, 희망.
사탄온.
나도.
어머니.
응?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진짜 아깝다.
아, 나 왜 나왔지?
안 돼!
아, 안되겠다.
뒤에 맥, 뒤에 맥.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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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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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나 이번에도 소리 안 듣고 게임하고 있었다, 야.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오세요.
소리 안 들려?
모래주머니 차고 하시네요.
피할까?
넝부님
네.
자탄에 네네님 다이너마이트에 제 질풍참. 오케이, 끝.
지금 좀 뭐야?
맥크리 2층.
102층?
커트.
맞아주세요.
자탄 바로 가셔야 돼요.
지금 힐 밴이라서 내가 뭐 했어?
힐 밴.
왕 날라간다 맵 끝까지.
나이스. 다 빠졌다, 다 빠졌다.
이제 차요.
백 백.
농분이 조심.
언니 저 궁 있어요?
옴이야?
네.
<laughs>
언니.
역시. 역시 하랑이보다 잘하는 내내짱.
야? <laughs>
<laughs> 역시. <laughs>
남녀 차별 너무 심한데.
몽구 언니 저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아니야, 실력이 좋다고.
네, 여기. 주방콜, 주방콜.
오케이.
아, 근데 인정.
오케이 오케이.
<laughs>
주방콜 오케이. 좀만 천천히 천천히.
주방 3초.
예.
오케이
성갈, 성갈.
주방원, 주방원.
오케이 누나 지금.
궁 안 쓸게요, 그냥. 밥 나.
아, 지금 재우는 거 아직 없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라인 개피.
와, 밥 뭐야? 밥 왜 움직여?
어, 밥 뭐야?
나 왜 누워?
괜찮아, 괜찮아.
아, 힐 되나요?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았어.
뒤에 라인
아, 밥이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지하, 오른쪽 지하.
움직여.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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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우리 원일.
밥이 움직여. 깜짝 놀랐어.
오른쪽 지하 모이라.
오히려 아직 안 받았어.
네, 지하에 모이라.
어, 뭐야? 잔다. 아, 나이스. 아나 떨어짐.
모이라.
뭐야?
여기 쏠 수 있겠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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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살려주세요. 누나. 아.
원일이야, 원일.
<laughs> 2층 솔맥이야.
아, 우리 하나 지켜!
맥크리.
성벽 위에. 조심. 성벽이 조심.
<laughs>
확인.
뒤에 식 1좀
라인, 라인, 라인.
뒤.
아, 맞았어.
이거.
아, 쏘리.
아잉.
다시 붙자, 이거.
마지막에 가요, 마지막.
오케이, 막판.
네.
너무님 자탄에 딱 들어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비비자, 비비자.
천천히.
들어가.
수면 빠졌어요.
우리 망치 빠짐.
너무님 빨리 와주세요. 빨리, 빨리.
뭘, 범.
아, 알파미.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라인 개피.
날갈.
성갈, 성. 왕.
제발, 아, 앞라인 막아줘.
다리 위에 솔저 프리 딜.
자리야. 바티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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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가, 자리야. 오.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자탄 잘 뺐다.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나이스.
와, 나 튕겨내기로 뭘 튕겨냈길래 세 명이 동시에 죽었지?
나이스, 잘 막았다.
겐지 힐 한 번만요.
네. 어, 깜짝아. <laughs> 백도원 줄.
아, 뺐죠?
오, 조심해야 돼. 백도, 백도, 백도 왔어.
백도, 백도.
안 돼!
아이고.
이게,
이렇게 큰 데서 이렇게 큰 몸으로. 어, 뭐야?
아!
안돼.
뒤에 솔저.
안 된다고. 천천히 빼요. 이거 어차피 밀린 거, 어차피 밀린 거 빼야 돼.
좀만 백, 좀만 백.
앞에서 막으면 돼요. 아, 여기서 막읍시다.
왼쪽으로 맥크리.
라인 개피. 라인 뽕. 이거
아이, 뽕 받았다.
나이스, 나이스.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나이스.
엉?
아, <laughs> 너무 아파.
아이고, 그냥
아, 미안.
아.
좀 써버렸어.
뚫어버리네.
까비, 까비.
어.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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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와, 사랑이 아프네.
와, 나 진짜.
조금만 같이 갈게, 조금만 같이.
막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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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면 안 돼요. 너무 빼야 돼요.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막판에 불형 먼저. 너무 궁홍 할게요, 제가.
아, 피.
아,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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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이거 또 백도, 백도 봐야 돼, 이거.
나이스.
나 뒤에 있어, 나 뒤에 있어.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다. 백도 봐주시고.
우리, 망치 있다.
가보고 있어.
아, 너무 아파. 둠.
확인.
아이고, 왜 안 튕겨져?
주방원. 둠. 나이스 잘림.
잘렸어요?
성갈?
석양.
깔깔 땡겼다. 나이스.
튕겼어, 튕겼어.
나이스.
<laughs> 내가 죽었다. 아, 나를 역겹.
아, 안 돼.
안 돼.
제발 10초만,
왕.
안 돼.
10초만, 10초만.
5초, 4초!
알아. 핵사 핵. 아,
<laughs> 아,
이속 핵 세지.
아, 네? <laughs>
아쉽구만. 3.4초.
잘했다, 그래도.
딴 거 뭐 없나?
아.
어, 이게 더 이쁘구만.
응, 어때? 별로야? 음.
난나 나 난 나나 나 난 난.
3, 4 이거 몰라?
내가 아는 거 하나 둘 셋 야 이거밖에 모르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몰라?
아.
미안.
이거 몰라?
난 뭐지? 왜 나 왜?
이거 몰라? 하나 둘 셋 야 몰라?
그게 뭐지?
짱구. 하나 둘 셋 야
아,
야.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갑시다.
오호.
파이팅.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우아.
힐 밴.
어 뭐야?
빠질게요.
어씨 헤드 맞았어.
어? 너무 아프구나.
자요. 깼어요.
오후하하하.
와.
어,
<laughs>
No, no.
힐 밴 많긴 한데.
빠꾸 빠꾸.
아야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너무 아파.
아니야.
어?
우리 다이너마이트가 더 아프다고.
아 이건
아, 저 나를 쟤 공부 안 한다니까.
라인, 라인.
뭐야, 왜 죽어?
쟤 맨날 게임만 해.
이거 왜 죽어? 도대체 왜 죽어?
에피였어요.
개피였어, 개피.
아 밥 있겠다 이거.
와, 어이가 없네.
아우 다이너마이트.
아!
어?
더 빠짐?
아니야 오히려 밥 빠진 게 나아. 쭉 빼요 쭉 빼봐 쭉 빼봐요.
와.
됐어 됐어. 누나 저 궁 거의 찼어요.
아,
이거 브로 형 오면은 들어가시죠. 아 너무 너무 우주 방어하는데 저기?
이거 버티지 못하는데? 나 버티지 못해.
갈 거야?
뺀다 저기 천천히 뺀다. 누나 저 지금 갈게요. 주세요.
아,
소리 소리.
와 이걸 재우네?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하 기마랑 나 죽일 수 있을 줄 알았지. 자탄 자리한테 튕겼어.
아, 아낄게요.
뭐이라 소리 나는데? 아하.
나 바꿔올게.
어.
<laughs> 아니, 나 자고 있었는데 하랑형이 석양을 키면서 천천히 다가오는 거야.
하랑이 목소리가 들렸어. 응.
일어나자마자 튕겨내기 썼는데 자리야가 죽었어. 아, 애쉬 보러 가야겠다. 뭐야 이거 왜 안 타지?
용광처럼 알려주세요.
네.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그 애쉬컷.
어차피
뭐야?
잔다, 잔다. 화물 밀고 오세요.
나이스.
오케이.
아파.
애쉬 혼자 있어요, 왼쪽.
용검 거의 다 찼어요.
음,
아, 게이지가 없다.
재울게.
아, 뭐야, 왜 벽이 안 터져? 누나 지금 돼요?
아,
와, 이거 아깝다.
아이고 죽었네.
다 죽었어.
나 숨어있어, 나 숨어있어.
이거 너무 아깝다.
<laughs> 저는 갑니다.
아, 네! 백도 실패! 아! 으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laughs> 아, 아파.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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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꼭대기.
오케이, 오케이. 확인.
꼭대기 2명, 꼭대기 2명.
아, 아깝다. 아파.
힐이 없어. <laughs> 아, 저 하랑이 오른쪽에 계속 있어요? 안 돼!
아, 살려줘.
우리 하나 지켜!
누나, 저 보여요?
<laughs>
아, 어.
잠깐만요. 지금 주세요.
애쉬 개피, 애쉬 개피.
못 잡았어요?
와, 이걸!
아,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깨웠어.
레전드. <laughs>
뭐야, 이거.
망치.
아, 이거를 내가 너무 일자로 들어갔다.
힐 많이 주세요, 힐 많이 주세요.
아, 레전드였다.
진짜, 아, 원일이에요, 원일.
하하하.
원일, 원일.
예.
아, 나 에어컨 안 껐네.
잡았다, 잡았다.
뒤야, 뒤!
석양 다리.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화물 밀어도 돼요.
오, 세상에나.
나이스, 밀었다.
왜 꼭 라인이 죽을 때 화물이 밀리는 거지?
아, 에어컨 왜 안 꺼져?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라인의 희생으로.
기분 탓이야.
그럼, 그럼.
아인 센세.
맞아요.
아우, 너무, 뭐야?
어?
뭐야?
폭딜.
<laughs> 똥꼬치 맞았어.
세발 끝난 거예요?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엉덩이에 총알 박혔어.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지금 못 가요.
라인, 라인, 라인.
아씨, 못 잡았다.
혼자, 라인 혼자.
라인 못 잡았다.
아, 빡세다.
왕.
알아?
망치. 오, 나이스.
아이고.
뭐야, 나 내가 좋아?
망치 뺐다.
궁이 두 개가 빠진 건가? 나이스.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뒤에 넷. 아, 안 되는구나.
아, 미안해. 자리야 개피.
나이스.
아, 필요는 없어요?
우리 탱 없음.
하하하.
아, 살려주세요. 오오오. P3씨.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안 돼.
뭐니?
아, 나 볼침 없었어.
안 돼.
뭔 일이야?
아, 아파. 아, 궁 거의 다 찼어요.
네.
91.
얘 맞았다.
어? 누나 저 뜰게요.
아, 아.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반?
괜찮아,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짜야, 나이스.
Nice.
오?
Wow.
아, 많다.
아, 황벨인가? <laughs>
Unbelievable.
황배.
나이스.
잘한다.
40초면 좋아 좋아.
잘한다.
40초면 뭐 거점 3번 밀지. 뭐 아까
저기.
네네님 뭐, 아, 오케이.
예? 슬러시 주스. 저기 열심히 해겨가지고 공격.
어머, 어머. 잘하고 계시는데요, 너무?
실력이 조금 딸려서
그렇지 않습니다.
맞아요.
뭐하지?
왜? 저기 파라 나와요, 파라. 파라랑 젠야타 나와요, 저기.
오케이.
어떻게 알아?
옆에서 봤겠죠? <laughs>
네.
커플 초기 했던 짓인데?
어, 늘 초기에 했어.
<laughs> 맨날 맨날 말하는.
응.
야, 그래도 하랑이는 아무 말 안 한다.
아니지, 누나는 좀 다르지.
그러게.
주영이 형이 거의 일방적으로 당하는.
하랑이도 아무 말 안 하는데?
아싸, 13%.
<laughs> 투방이다, 투방.
어, 두방.
괜찮아, 젠야타가 있어.
요.
뚜뚜가 녹여줘. 성거리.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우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봐주세요, 거점, 거점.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라인, 라인.
저쪽 조심.
젠야타 개피.
15초.
거점 트레 돌아요, 오른쪽.
트레이서 돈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거점, 트레이서 거점. 됐다.
이거 우리 트레이서 다 보면 힘든데?
나는 앞에 있을게, 앞에.
오케이.
우리 라인 죽었다.
아유, 나 죽었다.
트레 개피. 개피 빠지고.
이거 어떡하지? 와우.
어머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뛰어주세요.
밀리고 바로 그냥 후드리 찹찹하면 돼. 넝부님 죽으면 안 돼. 넝부님 죽으면 안 돼.
땡겨, 맞다, 땡겨. 어, 트레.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을까?
<laughs>
<laughs> 내 시체.
그래도 난 넝부님 덕에 살았는데 바로 죽었어.
아유.
죄송.
다행이다. 넝부님 덕에 살았습니다.
윈스턴 가져올게요.
네.
아, 참, 쳤으면 쓰고 바꾸는 건데. 트레 뭐야, 이거?
뭐야.
여기서 한번 막아야 돼요.
아, 근데 나래가 너무 잘 쏜다.
아, 이거 제가 막을게요.
아이고, 주방 콜 조금 늦었어.
아이고.
야타컷, 야타컷, 야타컷. 할만해, 할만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총갈, 총갈.
나가면 윈스턴 보고 있을게요.
총갈, 총갈.
하긴. 아, 근데 나 못 버티겠는데.
야.
와, 폭탄 개쎄.
아.
됐어, 됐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먼저. 나이스. 초월 빠지고.
아, 안 돼.
나이스. 젠야타, 젠야타 더 밟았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나이스.
컷.
시그마. 나이스.
나이스.
굿.
<laughs> 나 때리려고?
자기도 나 잘 때리는데?
하하.
유도 기능 있냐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인대로 가실 거예요?
나래가 졌을 때 나 주먹으로 죽였어.
저기 히트 스캔이야 계속 나오겠지? 야, 방벽을 계속 갈아줄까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
뭐 하고 싶은 거야?
뭐, 아, 부팅 할 거야. 저기, 팀 라자,
아, 생각보다 많이 밀려가지고.
공격 시작까지
예, 야자에,
그걸 또
뭐.
말하네.
왜?
남자가.
에, 뭐라 그랬는데?
왜? 저기 진짜 파라 나와요.
동기화 100%. 돌아오니 좋군요.
파라 누구지? 나렌가?
네네네.
아까도 그래놓고 안 했잖아요. 파라.
아니, 진짜 이제 수비니까 나왔어요.
4, 3,
그래?
나 파라 해야지.
파라 할 거야?
파라 덤벼 이 새끼야.
리얼, 리얼.
파란데?
바로 개피 됐어요, 저.
<laughs>
저 파르시 좀 할게요.
뭐야, 도대체.
야,
투방, 투방. 완전 투방. 오리지널 투방.
방벽 갈아줄게.
오른쪽, 아, 왼쪽 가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가요.
애들 다 타요.
Go go, go go, go go, go go.
아, 너무 아프다.
광고. 메컷. 야타 컷. 시그마 컷.
Nice.
파라 남았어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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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컷.
야, 파라.
오리사.
파라 담당 일진이지.
어디서 뺐어요?
아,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아, 한 명 낙상 같은데? 나이스.
와.
오,
저기 윈스로 바뀌었어요.
멋진데.
확인.
어, 뭐야.
엉? 부활 없어.
번갈아서 맞았어. 아나랑 맥크리한테. 아니야, 부활 아껴, 부활 아껴.
윈스라인.
쏜다.
아나랑 맥크리한테 번갈아서 맞았어.
2층에 있어요. 계단 위에.
우리 30초 남았습니다.
자, 17초.
주방원.
아, 막판이에요.
잘한다.
윈스턴.
쳐요, 쳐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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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턴.
윈스턴.
아이고. 아, 나 부활 중. 필한데? 잠깐만요.
와, 잤다, 이거. 와. 예.
우리 뒤에 아나 물려.
어, 자살 뭐야! 어, 씨, 깜짝이야. 어, 이겼네. 어, 나 벽에다가
아, 자살했어?
포았었어. 어, 씨, 이거 <laughs> 못 밀었으면 나 때문에 진 건데, 이거.
왜 김브로는 이겼는데 하거려?
아, 세탁 완료. 오.
잘했네. 잘한다, 잘한다.